사도행전 16장 말씀을 통해서 이번 행복한 동행 하만특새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사도행전 16장은요, 바울이 선교여행, 제2차 선교여행을 떠나는 이야기가 담겼습니다. 이 한 주 동안 바울과 함께 사도행전 16장에서 2차 선교여행을 떠나면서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복음을 바울과 함께 사도행전 16장과 함께 전파하는 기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2차 선교여행인데요. 2차 선교여행의 목적은요, 바울이 2차 선교여행을 떠나기로 한 이유는 1차 선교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이방인 도시들의 재방문입니다. 복음을 전해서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또 성도들이 이루어졌던 그 도시들을 바울이 다시 방문하는 시간이 2차 전도여행의 목적인데요. 그 재방문의 이유가 사도행전 15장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15장의 내용은 예루살렘에서 사도회의가 열려요. 예루살렘 사도회의. 근데 이 회의의 주제는 무엇이었냐면은 구원을 받으려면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 반대쪽은 아니다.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사도회의가 열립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의 주장은 구원은 오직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죠. 이로 인해 사도행전 15장은 이렇게 결론을 맺는데요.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을 필요는 없지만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음식과 목매어 죽은 짐승의 고기나 피, 음행을 삼가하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할례를 행하지 않아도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이고요. 우상의 제물, 피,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 이것을 피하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꺼리는 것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위해서 멀리할 것을 결정합니다. 이 결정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핵심은 이렇습니다. 이방인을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반드시 행했던 할례를 양보합니다. 또 유대인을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행했던 우상의 제물, 피, 목매어 죽인 것들을 양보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러한 결정의 이유는 단 한 가지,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할례가 걸림이 되지 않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마음 가운데 우상, 또 음행, 피, 목매어 죽은 것을 먹는 것으로 인해서 걸림이 되지 않기를 위해서 그것들을 한 걸음씩 양보하고 멀리하고 포기하기로 결정한 거죠. 이제 사도 바울은 할례 여부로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는 이방인 교회들에게 이 결정사항을 전달하기 위해서 2차 선교여행을 결정한 거예요. 복음을 전했던 교회들을 찾아가서 이제 할례 여부로 너희가 다툼하지 마라. 할례를 받지 않아도 누구에게나 구원이 임하는 것을 예루살렘 사도회의를 통해서 결정했다 하는 것을 전파하기 위해서 2차 선교여행을 작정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1차 선교여행 때 방문했던 도시들을 재방문하는데요. 그 시작이 오늘 본문 사도행전 16장 1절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아멘.
아멘.
바울이 어디에 도착합니까? 더베와 루스드라에 도착하죠. 근데 여기서요, 루스드라라는 지역은요, 물론 두 지역 다 바울이 1차 선교여행 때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바울을 통해 처음으로 복음을 들었던 도시입니다. 근데 루스드라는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고 그를 죽이려 했던 유대인들이 몰려와서 바울을 돌로 쳐서 그가 실신해서 거의 죽은 줄 알고 질질 끌려서 성 밖으로 내던짐 당했던 도시가 바로 이 루스드라예요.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유대인들이 몰려왔고 사도 바울을 돌로 쳤습니다. 그래서 거의 죽은 상태가 되었기에 그를 내다 버렸죠. 그 루스드라는 도시, 여전히 그를 돌로 쳤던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고요. 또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의 루자만 생각해도 그가 맞았던 상처, 고통이 그의 몸에서 엄청나게 쑤셨을지도 모릅니다. 그쪽으로는 쳐다도 보고 싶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그 루스드라인데요. 그곳에 가면 여전히 목숨의 위협이 있을지도 모르는 도시인데요. 바울은 지금 그 도시로 다시 갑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자신의 목숨, 자신의 안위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에게는 1차 선교 여행 때 세워진 루스드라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의 믿음을 돌보고 굳건하게 하는 것이 최우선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루스드라에 재방문합니다.
안전하기 때문에, 확실했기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라 단 한 가지의 목적, 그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신앙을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그는 죽을 수도 있는 루스드라로 다시 가죠. 지난 12년 동안 이번이 24차로 우리 로고스 교회는 행복한 동행을 진행했는데요. VIP를 초청하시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셨고 또 무수한 곳을 방문하셨을 겁니다. 분명히 아름다운 열매들도 있으셨을 텐데요. 그뿐만 아니라 매몰차게 거절당하고 상처를 줬던 사람이나 장소도 있으셨을 겁니다. 거절의 아픔이 있지만 마음의 상처라고 하는 마상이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다시 만나고 다시 찾아가실 수 있으신가요? 사도 바울은 그의 몸에 돌에 맞은 흔적이 있었지만 그의 마음에 사람들이 언제든 죽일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는 주저하지 않고 그곳에 다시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루스드라로 찾아갑니다. 하나님은 루스드라에서 그 고난을 통해 열매 맺으신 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데요. 다시 1절 말씀을 함께 보시죠. 1절을 보시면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누가 있습니까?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라고 말하죠. 그 사람은 그 고난과 고통을 감내하고 전했던 복음으로 열매 맺은 그 사람은 바로 디모데입니다. 1절은 디모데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있으니 이 말은 문법상으로 살펴봤을 때 미완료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미완료형의 의미가 뭐냐면은 반복적인 동작을 의미해요. 다시 말해서 디모데가 한순간만 예수님의 제자로 살았다는 말이 아니라 그는 그동안 지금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계속해서 살아왔던 제자라는 것을 지금 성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디모데는 언제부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았을까요? 앞서 말씀드렸죠? 루스드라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처음 접한 곳입니다. 바울이 돌에 맞아서 죽는 지경에 이르는 것을 직접 보았지만 디모데는 분명 그때부터 복음을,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순간부터 바울이 다시 방문하는 이 순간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계속 살아왔음을 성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라고 말합니까? 1절을 보시면 디모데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라고 소개하죠. 그의 어머니를 믿는 유대 여자라고 말하는데요. 이 유대 여자라고 말하는 것은 어머니가 유대인이지만 무엇을 믿었냐? 개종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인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녀는 이방인인 헬라인 남자와 결혼해서 헬라인 남자와 결혼해서 아들 디모데를 낳는데요. 그렇게 디모데는 혼혈아라고 할 수 있죠. 디모데를 이어서 2절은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우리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아멘. 자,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울이 1차 전도여행 때 맺은 첫 번째 열매였고요. 두 번째로 그는 혼혈아였습니다. 세 번째, 뭐라고 소개합니까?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다라고 소개해요. 그런데요, 칭찬을 어디서 받았다고 말합니까? 루스드라. 루스드라는 어디죠? 바울의 고향입니다. 고향에서 그는 칭찬받는 사람이었고요. 근데 그 옆에 다른 지명이 하나 또 나와요. 어디죠? 이고니온인데요. 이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이 어느 정도 떨어진 도시였냐면은 디모데의 고향인 루스드라에서 약 45km 정도 떨어진 도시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일산 지역에서 45km가 어딜까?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분당이 거리상 45km 나오더라고요. 분당에서까지 칭찬받는 일산에 사는 한 사람, 여기 계실 줄 믿습니다. 지금 당시에 교통도 통신도 여건이 좋지 않았던 그 시대에 디모데는 그렇게 멀리 떨어진 도시에서도 칭찬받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칭찬받다라는 이 동사 역시 앞서 말씀드렸던 미완료형으로 쓰였는데요. 이 말도 동일합니다. 한순간 어떤 행동으로 칭찬받았다가 아니라 그의 삶은 계속해서 그 루스드라에서도 이고니온에서도 칭찬받는, 인정받는 본이 되는 사람이었다라고 성서는 디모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모데를 만난 사도 바울, 그의 마음이 얼마나 흡족하고 좋았을까요? 그랬기에 그가 3절에서 디모데를 전도여행으로 데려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3절을 자세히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 말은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직접 할례를 행했다는 말입니다. 앞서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저는 본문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15장에서 무엇이 결정되었다고 했나요? 할례를 행하지 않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주장했고, 그것이 받아들여져서 이방인들에게 지금 바울은 그것을 전하러 가는 사람입니다. 할례 받지 않아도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할례 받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구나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하는 것을 전하러 가는 사람인데요. 지금 3절에서 사도 바울은 무엇을 합니까? 디모데와 함께 복음을 전하러 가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 않으세요? 그가 했던 말과 그가 하는 행동이 다르게 보이진 않으십니까? 할례에 대해서 강경한 자세를 취해왔었는데요. 바울은 왜 디모데에게만큼은 자기 손으로 직접 할례를 행했을까요? 3절을 다시 보시면 앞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입니다. 이 전도자, 혼혈아로 태어난 디모데가 전도자로 산다는 것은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의 증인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 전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선교 여행을 함께 떠난 것이 아니라 그의 고향 이방 땅 루스드라에서 그냥 살았다면 그는 굳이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할례 받지 않고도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그곳에서 얼마든지 칭찬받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 됩니까? 전도자가 됩니다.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에 동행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왜요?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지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에게 혹 걸림이 될까 하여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그가 훗날 전도자로, 교회의 지도자로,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서 세워질 때, 쓰임받을 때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이방인 한 명뿐만 아니라 유대인 한 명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는데 걸림이 되지 않기를 위해서 바울은 지금 디모데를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할례가 무엇입니까? 할례는 남성의 생식기의 포피를 잘라내는, 요즘 용어로 말하면 포경수술입니다. 유대인들은 언약 백성이라는 증표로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8일 만에 할례를 행했는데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할 때는 태어난 지 8일이 채 지나지 않은 어린아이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만난 시점은 언제였냐면 성서학자들은 디모데가 청소년기에 만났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디모데가 바울이 할례를 행하자, 할례를 행해야 한다 라고 말했을 때 그 역시 그 고통에 동의하고 그 고통을 감내하기로 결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당시 할례를 행하는 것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바울은 전문 의사도 아니었고 <clears throat> 당시에 전문적인 변변한 마취약도 어쩌면 없었을지도 모르는 2000년 전 <clears throat> 이야기인데요. 의사도 아닌 전도자 바울이 할례를 행할 때 디모데가 느낀 육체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생사를 잘라내는 고통. 그 고통을 디모데가 감수하며 할례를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을 위해서, 자신이 루스드라에서 그냥 신앙생활 하려고 했다면 굳이 받을 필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 고통을 감내하면서 할례를 받은 이유는 <clears throat> 단 한 가지. 이방인의 피가 섞인 혼혈아로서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유대인들에게도 걸림이 되지 않기 위해서 디모데 역시 자신의 생사를 도려내는 아픔을 기꺼이 감수합니다. 그는 유대인까지도 구원하기 위해서 이 고통을 기꺼이 감내하고 그도 동의합니다. 이제 우리는 <clears throat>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행복한 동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우리는 한 주 동안 말씀을 붙잡고 또 함께 기도하며 새벽마다 행복한 동행을 준비하실 텐데요. 한 명이라도 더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준비가 더 있습니다.
바울이 전도자로 택해서 2차 전도여행에 데려갔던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라고 성서가 먼저 소개했나요? 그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라고 소개했습니다. 디모데는 꾸준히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제법 멀리 떨어진 사람들에게도 좋은 평판을 얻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살아야 할 필요, 그것이 최우선순위는 아니지만 복음 전파를 위해서는 우리가 사람의 인정도 필요합니다. 좋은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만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칭찬받습니다. 하나님께 검증된 믿음과 인격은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디모데처럼 이제 바울과 함께 2차 선교여행을 가듯이 전도를 위한 한 주를 준비하고 시작할 텐데요. 내 주변에 혹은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내 VIP에게 나의 평판은 어떻습니까? 그들에게 끼쳐지고 있는 나의 이미지는, 나의 영향력은 어떤 이미지와 영향력으로 미쳐지고 있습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나의 모습이 디모데와 같이 칭찬받을 만한 모습이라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 역시 날개를 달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우리는 한 가지 더 준비를 해야 합니다. 내 삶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한 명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내 삶에 복음을 위해 제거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clears throat> 혹시 매번 행복한 동행마다 초청했는데 그 VIP가 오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고 또 타이밍이, 방법이 맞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혹 VIP에게 비춰진 내 모습 중 무언가가 걸림이 된 것은 아닐까요? 수십 년 동안 사용했던 나의 말과 행동은 복음을 듣는 누군가에게 혹시 걸림이 되지는 않습니까? 나도 모르게 툭툭 내뱉는 단어 하나가 남들 다 하는 행동, 나도 동일하게 하는 행동, 그 모습이 본이 되지 못한 건 아닐까요?
기도와 말씀으로도 준비해야 되지만 우리는 삶의 모습도 다시 한번 되짚어 봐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특별히 이 한 주 동안 VIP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집중하시고 또 좋은 칭찬받을 만한 모습을 보이시고 또 그들에게 다가가실 텐데요. <clears throat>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하고 집중하고 싶은 것은 이 한 주간이 아니라 그동안 내 삶의 모습에 걸림이 되었던 부분이 있지는 않았는지, 그동안 내 삶의 행동에 말 한마디에 불편함과 본이 되지 못했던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는지 돌아보고 오늘부터 우리는 그 걸림을 제거하고 복음 전파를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어쩌면 내가 작정한 VIP마다 다를 수도 있습니다. 가까울수록 내가 더 편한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고요. 멀수록 위선적인 모습을 보여줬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가 가까울수록 또는 멀수록 제거해야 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고통스럽지만 그동안 그렇게 살지 않았기에 어색하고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디모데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그 고통을 감내했듯이 오늘 우리는 고통스럽지만 복음을 위해서 제거해야 할 부분을 찾아야만 합니다. 우리 로고스 교회 교육기관을 섬기시는 한 성도님과 제가 한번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요. 그분이 교육기관을 섬기시면서 갖고 있는 가치관을 또 중심 사상을 저에게 이야기하신 적이 있는데, 아이들이 교사로 섬기는 나로 인해 상처받고 교회를 떠나거나 오지 않겠다고 하지 않기를 위하는 마음으로 섬깁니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으로 인해서 선생님이 했던 말 한마디, 선생님이 보여줬던 행동 하나로 아이들이 나 이제 교회 안 가, 난 교회 싫어 하는 생각을 갖지 않도록 말과 행동을 주의하고 또 그렇게 본이 되는 모습을 살기로 결단하셨다는 고백이죠. 내가 복음을 전하는 누군가가 나로 인해 상처받고 나 교회 안 가, 난 교회를 그 사람을 보니까 결코 가고 싶지 않아, 예수를 믿지 않아 라는 말을 나 때문에 하지 않기를 위해서 우리는 오늘 지금 나는 제거해야 할 부분이 무엇입니까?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게 한 사도 바울의 단 한 가지 목적은 유대인을 얻고자 함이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고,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으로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을 위하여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준비를 시킵니다. 바울의 단 한 가지 목적, 복음의 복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고통스럽지만 할례를 행하도록 권유했고 그 역시 결단합니다. 이 한 주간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며 이제 VIP를 만나실 텐데요. 오늘 이 새벽에 무엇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무엇을 결단하시겠습니까? VIP에게 복음을 전하기 전에, VIP와 만나기 전에, 초청장을 전달하기 전에 그 VIP를 위해서 내가 고통스럽지만 오늘 제거하고 그를 만나야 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이 새벽에 돌아보시고 그것을 제거함으로 복음 전할 준비를 하는 우리 모든 로고스 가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